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KT와 한화의 11차전 경기, 오늘도 김수환, 이상훈 조합으로 함께하겠죠. 1, 2번은 로하스와 강백호, 중심 타선 장성우, 오재일, 배정대 선수입니다. 6번은 황재균, 7번 김상수.
8번
7승 도전 경기, 올 시즌 4.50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벤자민 선수입니다.
벤자민
1, 2번은 이원석, 김태연으로 시작해서 페라자, 노시환, 안치홍 선수고요. 6번은 지명타자 이재원, 7번 황영묵. 시즌 15경기에서 5승 4패, 3.71의 ERA를 기록하고 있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한 번씩 보는 것도 류현진 선수 이 타이밍 뺏는
자, 바깥쪽 공의 헛스윙 삼진. 5이닝 5실점, 그러니까 피 없는 3개가 좀 결정적이었었고, 하지만 그 1 and 1 바로 이거죠. 예.
야,
뭐 타자는 어떤 느낌일지 좀 궁금한데요.
이게
2 and 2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지금 같은 방금 같은 이 계속 변화구로 승부하는 이 모습이
네. 자, 장성우가 초구를 건드렸는데 유격수가 멀찌감치 내려와서 이도윤 앞쪽에 페라자 앞쪽에 떨어진 안타. 초구는 볼이었고요. 낙차 큰 변화구로 그렇습니다.
변화무쌍해질 겁니다.
볼 카운트는 2 and 2. 헛스윙! 삼진 아웃이었습니다. 낙차 큰 변화구, 커브가 춤을 추면서 1회 아웃카운트 3개를 모두 삼진으로 잡고 있는 류현진 선수였습니다. 첫 맞대결인 이원석 3-1에서 바깥쪽 볼이었습니다. 김태연 오늘은 2번입니다. 바운드볼. 자, 어렵게 블로킹했지만 그 사이에 이원석이 2루까지 들어갑니다. 기록하고 있는 김태연. 걷어올렸습니다. 좌익수 쪽 멜 로하스 주니어 거의 자기 자리에 잡았고요. 2루 주자 이원석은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아, 그렇긴 하죠. 예. 딱 페라자가 배트를 집어던졌습니다. 다시 좌측으로 높이 떴습니다. 다시 로하스가 잡았고 이번에 이원석 뜁니다. 3루에서 승부! 3루까지 들어가는 이원석. 자, 2 and 2 멈춰! 삼진! 잘로 3루. 삼진 3개를 잡고 있는 류현진. 커브를 받아쳤고 김상수가 놓치지 않습니다. 2사 2회 안타. 김상수 1루 도전하나요? 자, 공도 1루로. 자, 1루에서 2루까지 들어가는 김상수입니다. 투구수는 16개째. 주자 1루에서 2 and 1 빗맞은 타구 류현진이 쭉 뻗어서 잡아낸 이후에 1루에 뿌렸습니다. 볼이 10개고요. 스트라이크 7개인데요. 아하, 스트레이트 볼넷이네요.
예, 지금 힘들어.
자, 타석의 이재현 초구를 강하게 밀어냈는데 우중간에 높이 떠 있습니다. 중견수 배정대가 잡아냈습니다. 자, 지금도 이번 이닝 본래 지금도 풀카운트 승부입니다. 1루에 견제, 1루에서 1루에서 아웃! 약간
이렇게 보면 또 몰라요.
예.
예.
자, 원심이 번복이 됩니다. 예, 세이프 선언이 됐습니다.
예.
9구 가볍게 1루 쪽 땅볼. 오윤석이 1루에 던져 처리를 시켰습니다. 자, 2사 주자 1루에서 5앤2 바깥쪽 선체로 삼진! 벤자민이 다시 한번 실점 위기로 넘어가면서 무피 안타입니다.
네.
삼진 2개를 잡아내고 있고 선수고요. 시즌 2할 4푼 3리의 타율. 그렇죠.
정말 역대급 에이스입니다.
네, 3구 삼진! 꼼짝없이 지켜보면서 내려오고 있는 정준현.
불가의 볼 배합이에요. 류현진 선수는.
그렇습니다. 2&2에서 높은 볼을 건드렸습니다. 아쉬운 듯 고개를 떨궜던 로하스. 이번에 확실한 콜 플레이가 중요한데요. 황영묵이 잡아냈습니다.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극성을 좀 저희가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류현진 선수가 놓는 순간에 약간 싹 놓는 게 있어요.
빠른 볼 바깥쪽 삼진!
바로
커브의 매력을 더욱더 느낄 수 있었던 이번 강백호 상대 삼진 장면이었습니다. 0대0. 펜스에 부딪히면서 좀 가슴 통증을 호소했었던 페라자 선수였는데 3년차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예. 네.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연속 KK. 좀처럼 한화의 타순이 벤자민 공을 지금 공략을 못하고 있어요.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볼넷. 빠른 공을 걷어올렸는데 높이 우중간 쪽 중견수 배정대가 빠르게 내려와서 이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시즌 104개 안타로 최다 안타 5위에 올라와 있는 로하스입니다. 잡아챘고 3루간의 안타입니다. 선두타자가 처음으로 출루하는 kt위즈.
예.
다시 커브. 이번엔 놓치지 않았던 강백호가 2루를 뚫어냅니다. 자, 그 사이 로하스 3루까지. 자, 세 번째 대결에서는 놓치지 않았던 강백호가 안타로 출루하고 있습니다. 자, 바깥쪽을 건드렸고요. 자, 페라자 뒤에서 뛰어내려면서 이 타구를 잡아냈고 3루자 로하스가 뜁니다.
그러네요.
홈승부 홈에서 세이프! 희생플라이 타점. 선취점을 기록하는 kt위즈 1대0을 만들었습니다.
달려오다가 좀 스피드를 줄였고요.
예.
송구가 좀 많이 벗어났죠?
그리고 제자리에 잡은 다음에 이 스텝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약간 뒤에서 한 발 정도 들어오면서 잡아야 되는 게 이 외야수의 임무거든요.
그렇습니다.
본인도 실투였다고 생각을 했었었고요.
네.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강백호는 3루 도착, 1루에서 두 번째 아웃카운트가 나왔습니다.
배정대 선수를 막느냐.
원투! 선체로 삼진! 삼진 7개째 이닝을 종료시키는 류현진. 하지만 KT는 희생플라이 타점으로 선취점을 먼저 뽑아냈습니다. 1대0. 마지막 이닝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황재균 벼락같이 황재균 펜스를 넘어갑니다. 황재균의 솔로 홈런. 벼락같이 돌려서 시즌 5번째 홈런을 쏘아올리는 황재균 선수입니다.
야, 정말 이 벼락 같은 홈런이 나왔습니다. 예. 벤자민 선수가 잘 틀어 막아주는 상황에서 이런 추가 점수는 크게 느낄 수 있어요.
네. 투구수는 92.6개. 1-2. 잡아 돌렸습니다. 코스가 좋은데요. 전진 수비하는 외야진들을 뚫고 펜스까지 굴러갑니다. 오윤석 단타 이후에 이번 타석에서는 장타. 오늘 멀티히트를 기록하는 오윤석 선수입니다. 3-2 풀카운트입니다. 변화구를 때렸고 이 타구는 유격수 쪽 튀어 올라서 이도윤 지체 없이 1루에 뿌렸습니다. 그 사이 오윤석은 3루. 이제 류현진의 104번째 공. 2-2. 빠른 타구 3루 쪽 모션이 몸으로 막아내서 1루에 던져 처리시켰습니다.
어,
류현진이 7이닝 2실점, 황재균의 홈런을 맞으면서 오늘 경기 전반기 마지막 피칭을 7이닝 2실점으로 막아내는 류현진.
네.
홍현빈 선수가 우익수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KT의 이제 입장이에요. 이길 수 있는 경기는 이겨야 되니까.
1-4 2 안치홍의 안타. 자, 다시 이제 포문을 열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야, 2600루타.
2600루타 달성했네요.
그런 기록들이 반영이 되는 거죠.
예. 이전 밀어친 타구!
네.
우측 안타! 안치홍과 이재원, 오늘의 히든카드 이재원이 연속 안타를 이어줍니다.
아,
대주자 하주석 선수로 이제 교체가 됐고요. 대타 카드를 김경문 감독이 내밀고 있습니다. 바로 채은성. 볼카운트는 5-2. 더 돌렸는데 빗맞았어요. 높이 우측에 떠 있습니다. 오재일 선수가 끝까지 따라가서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오,
오재일의 환상적인 수비.
야,
자, 오재일이 정말 중요한 아웃카운트를 잡아냈네요. 지금 잡고 그물에 걸렸던 오재일 선수였어요.
그렇죠.
예, 어제 김태연 선수처럼.
아, 그러네요. 예, 예.
예.
가볍게 밀어냈는데 김상수 쪽 1회 포스아웃. 잔루는 3루 1루. 올 시즌 1.99의 성적 36경기에서 만들어냈고 홀드도 6개를 찍어 때렸고 이 타구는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선두타자 강백호 안타. 변화구 가볍게 툭 갖다 댔어요. 애매할 수 있는 타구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 3번 타자 오재일. 초구부터 과감하게 중전 안타. 1회타 강백호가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연속 3안타. 오재일의 적시타 3대0을 만드는 KT 위즈입니다. 6경기에서 2.57의 성적 7이닝 동안 삼진 4개. 김서현 상대는 배정대. 자, 번트를 댄 떴어요. 투수 포수 잡지 못했고 김서현 잡아서 1루에서만 아웃카운트 올라갑니다. <laughs> 수염밖에 안 보여서. 네. 자, 찍어 때린 타구 김상수 더블 플레이. 김서현이 가장 어려운 순간에 올라와서 실점 없이 이 위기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올 시즌 10개 홀드입니다. 3.56의 성적. 3볼 스트레이트 볼넷. 김태연 선수입니다. 김태연의 때린 타구는 3유간에 안타입니다. 볼넷 이후에 안타. 이제 밥상이 차려지면서
네, 그렇죠.
1&2 떨어지는 볼을 허공을 가르는 페라자의 헛스윙 삼진. 노시환. 노시환의 타구는 애매한 바운드예요. 김상수가 뛰어서 어려운 타구를 일단 잡아냅니다.
네.
안타로 출루하는 노시환. 올 시즌 만루에서는 10타수 2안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인천 타구 중전 안타. 3루자 득점. 1루 3루 돌아서 홈으로 3루에서 3루 세이프 3루 세이프. 안치홍이 2타점 적시타. 이제 경기는 단 한 점 차입니다. 자, 판독 결과 나오겠죠? 세이프.
네.
원심 유지입니다. 올 시즌 10개의 세이브 6승 2패.
네.
대주자 1루에는 이상혁 선수가 나가 있는 한화이글스. 대타 최인호 카드네요. 1-1. 스타트를 끊었고 최인호의 타구는 중견수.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잡아내면서 잔루는 3루 1루. 한 점 차까지 추격했던 한화이글스. 이제 9회 KT의 정민이 마지막 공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회전입니다.
그렇죠.
박영현이었는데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를 못했던 오늘 한화이글스. 몸쪽에 삼진 삼진! 경기 종료. 결국 KT가 5연승, 여기에 5연속 위닝 시리즈를 확보합니다.